오메가 휠 작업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휠 너트까지 같이 바뀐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은 봉고3 EV 전기 차량이고요. 강화에서 방문 주신 우리 차주분 택배업을 하시는데요. 오늘 조금 일이 빨리 끝나셔서 이렇게 휠 교체로 방문을 주셨습니다. 네, 현재 500km 조금 넘은 이제 출고한 지 얼마 안 된 봉고3 전기차 EV차 탑차입니다. 봉고3 EV 전기차에 장착을 진행할 휠 모델은 오메가 휠입니다. 스포크 타입의 디자인으로 깔끔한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많이 선호하는 그런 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기존의 타이어 당연히 새 제품이기 때문에 출고한 지 500km짜리 새 제품이기 때문에 타이어는 기존 거로 바로 사용하기로 하셨습니다. 오메가 휠이 기존 다른 1톤 화물들 휠들과 조금 특이하게 다른 점은 최대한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마운트 페이스 쪽에, 배면 쪽에도 에어 포켓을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화물차에는 굳이 에어 포켓이 필요 없는데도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에어 포켓을 만들어 놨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순정 휠 너트, 막창 너트는 22mm hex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폐기를 할 거고요. 21mm hex에 크롬 캡을 씌워져 있는 크롬 캡 휠 너트로 교체를 진행할 겁니다. 네, 후륜 쪽에 오메가 휠 장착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기존의 깡통 휠보다 대략 한 20mm 정도 바깥쪽으로 돌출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될 경우에 거의 휠 하우스 적재함 라인과 딱 알맞게 세팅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메가 휠 작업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휠 너트까지 같이 바뀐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강화도에서 방문한 우리 봉고3 EV 전기 차량 탑차입니다. 오메가 휠 교체 작업 최종적으로 완료가 됐고요.
차주분께서도 다른 디자인과 비교해 보시고 오메가 휠이 가장 깔끔하다고 생각하셔서 이렇게 오메가 휠로 장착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오메가 휠의 제원은 후륜 쪽의 경우 옵셋 마이너스 115mm 짜리 제품이고요. 적재함 라인에 거의 딱 맞게 세팅되고 돌출이 돼서 나중에 자동차 검사에서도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연일 무더운 날씨에 많은 분들께서 고생들을 많이 하십니다. 오늘도 역시 많이 덥네요. 이렇게 해서 봉고3 EV 전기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오메가 휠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